세상의 진실을 이야기하는 광화문 뉴스입니다. 지난 문재인 정권 당시 민주당에서 짱짱하게 잘 나갔던 추미애가 지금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 입지도 많이 약해진 데다가 이번 계엄으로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압박을 하고 있을 때 그녀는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자, 쉽게 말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왕따 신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무리를 해서라도 자신이 튀고 싶었는지 말도 안 되는 의혹과 폭로를 자기 딴에는 열심히 떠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국민의힘 소속 강선영 의원에게 아주 제대로 귀싸대기를 얻어받는 일이 생겼습니다. 자, 다름 아닌 군 장군 출신의 강선영 의원 앞에서 군사 관련 질의를 퍼붓다가 생긴 일입니다. 추미애는 알고 보면 애국 보수라는 우스갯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같이 알아보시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시민들에게 진실을 전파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추미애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를 알아야 뒷부분에 반박을 하며 귀싸대기를 날리는 명장면이 이해가 되니 추미애 발언 먼저 들어보시죠.
네, 작전본부장입니다.
네, 아파치 헬기가 한 대당 얼마 합니까?
아, 제가 가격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이천억 원 하네요.
네.
제가 방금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가격으로 꽤 비싸죠.
네.
우리가 이거 도입하는데 한 사조 이상의 예산을 쓰죠. 네. 그런데 이 비싼 아파치 헬기를 대낮에 엔엘엘 따라서 비행을 시켰다 그러면 그게 정찰 목적입니까? 아니면 대놓고 도발이라 볼 수 있습니까?
그러면,
대놓고 북이 흥분해봐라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더 위험한 야간에 하는 게 더 좋겠습니까? 주간에 해야,
그 비싼 아파치 헬기를 그렇게 대낮에 대놓고 한다는 건 수상하다 그런 얘기고요.
주간에 해야 적의 표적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자, 이게 두 가지 특이점. 실무장을 하지 않았, 어, 실무장을 했다. 평상시 훈련과 다르게. 그리고 평시 훈련과 다르게 비행 경로가 달랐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근거 있게 대답하세요. 그런데 엉뚱하게 응전이 없으니 북풍이 아니다라고 우리 신원식 실장님도 대답을 하셨고, 자, 그런데 어, 이게 드론을 시월 삼일, 구일, 십일 날 띄웠습니다. 그랬더니 북한 쪽에서는 다시 재침범한다면 끔찍한 참변으로 보복할 것이다. 앞서, 앞서 이 세 번은 군사 도발로 간주하겠다라고 어, 굉장했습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 합참은 뭐라고 했습니까? 확인해 줄 수 없다라고 했죠. 그 애매모호한 답변, 당연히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상황도 응전이 없으니 북풍이 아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상태로 우리나라를 몰고 가려고 하는 겁니까? 마치 이런 자세는, 자, 국회가 국회의장이 월담을 했고 국회의원들이 얼굴 다치고 다리 절뚝거리면서 이 국회 봉쇄를 뚫고 계엄 해제를 했더니 뭐라고 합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는 편안하게 계엄 해제하도록 평화계엄이었고 그래서 따라서 내란은 없었다 얘기하는 겁니다. 실패한 결과를 마치 본인의 공치사, 공덕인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나 북한의 응전이 없으니 북풍 아니다 하는 궤변이나 아주 닮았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자, 노상원 답변 듣지 않겠습니다.
제가 답변할 기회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들어가세요. 자, 노상원 수첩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국회 봉쇄, 두 번째는 엔엘엘 북공격 유도. 두 개 다 바로 대통령이나 또 여러분들이 대놓고 북풍을 해놓고 이게 없었다 하는 그, 그것이나 다 여러분들의 거짓말을 노상원 수첩이 뒤집고 있는 겁니다. 거짓말 한다는 걸 노상원 수첩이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 바로 내란은 불가역적 위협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무력으로 만약에 집권을 성공시킨다면 전두환처럼 민주주의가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로 빠지는 겁니다. 대량 살상과 유혈 사태를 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다고 해서 민주주의가 쉽게 회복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과 선전, 선동 해대는 것도 목숨 걸고 막아낸 민주시민 덕분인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계속 그런 거짓말로 입 맞추고 호도를 한다면 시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양심에 일말의 가책이라도 느낀다면은 대놓고 거짓말보다 성실한 답변으로 국민을 안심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오늘 이 아까 그 모 의원님께서 항공기에 대해서 헬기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저 이 내용은 제가 좀 가만히 있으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합참에서 나중에 대응을 잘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보니까 인터넷 기사도 나고 해서 자꾸 이게 여기서 정리가 안 되면 자꾸 말이 나갈 것 같아서 저는 그 이천이십일 년까지 항공작전 사령관을 하고 헬기 조종사로 이십팔 년을 조종을 했습니다. 저는 이천오 년에 시누크 헬기 중대장으로 제가 제 작전 지역이 연평도 서북도서 지역이어서 백령도까지 그 지역에 수시로, 수시로는 아니지만 많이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제가 위관장교 때는 춘천에서 육 년 근무하면서 춘천 지역에 춘천 하천 지역에 비행을 했습니다. 조종사들은 전시에 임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 자기 작전 지역에 no fly line, 엠디엘로부터 몇 킬로미터 후방에 비행 금지 지역에 대한 숙지 비행을 지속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특히 서북도서 지역은 그 비행을 하기 위해서는 해상에 어, 만약에 추락했을 때를 대비해서 해상 생환훈련이라는 자격을 갖추어야만 그 비행을 하고 정기적으로 지금은 좀 바뀐 것 같은데 몇 개월에 몇 회 이상의 비행을 하지 않으면 자격이 상실되고 상실된 비행은 다시 자격을 따기 위한 획득 훈련을 해야 됩니다.
구일구 합의가 되고 나서 이천십팔 년 이후에 그 비행이 매우 금지돼서 다시 그게 정지되면서 모든 부대가 훈련을 했고요. 특히 그 당시에 북한에서 우리 해, 아군, 우리 그 대한민국의 어선에 대한 조준, 조준을 하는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훈련도 하고 no-fly line 비행도 하고 하면서 숙달을 한 겁니다. 그리고 조종사가 일부 그 지역에 대해서 뭐 훈련 비행을 안 했다고 하는데 거짓말입니다. 해상 지역에 대한 비행은 매우 중요한 비행입니다. 왜냐하면 항공기 장비도 소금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regreasing, 모든 장비, 항법 장비 다 정비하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조종사는 특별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이 사전에 하고요. 최소 삼 일 전부터 육 일 전까지 모든 임무는 다 개인한테 전파됩니다. 해상생환 비행, 해상훈련한다. 백령도, 연평도 지역 들어간다. 다 훈련합니다. 이걸 갑자기 브리핑을 했는데 알려주지도 않고 했다? 거짓말입니다. 그건 제가 여기서 단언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그 비행은 정기적으로 한다. 그리고 군사력을 운영하는 거는 언젠가 저기서 이 자리에서 얘기했지만 전시의 공격 및 방어, 평시에는 방어, 억제, 과시, 강제가 있는데 거기에는 우리 군이 갖고 있는 군사력을 과시하는 것도 있는 겁니다. 북한군한테. 그게 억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파치 헬기는 참고적으로 천구백구십육 년도 도입할 때 천팔백만 불로 도입했습니다. 지금 계산하면 뭐 환산이 달러가 바뀌니까 달라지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라는 것을 잘못된 제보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모르는 국민들이 오해할까 봐 걱정입니다. 한 시간만 더 주십시오. 아니, 일 분만, 일 분만 더, 한 시간 더 주십시오. 일 분만. 일 분.
네, 네.
자, 방첩사 직무대리에게 질의하겠습니다. 좀 나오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방첩사령관 직무대리입니다.
제가 또 라떼를 얘기해서 죄송한데 제가 중령 때 연합사 연습장교로 삼 년간 연합연습을 계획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저기 민주당 의원님들이 이 주간 연합연습에서 자꾸 합수본부 훈련했다 그러는데 연합연습 이 주간 실시하면 일부는 방어를 하고 이, 일부는 공격을, 일부 공격, 이부는 일부 방어, 이부 공격을 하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일부 방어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데프콘 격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전시전환 단계 훈련하지 않습니까?
예,
전시전환 단계 중에서 데프콘이 격상되면은 거기에 계엄령이 선포되면 그로부터 합수 본부를 운영하는 훈련을 하죠.
예, 합참 지시에
그게 대략 이에서 삼 일입니다. 그죠?
예,
작전의 단계가 전환됨에 따라서 그 훈련을 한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매 연합연습 때마다 하게 돼 있습니다. 왜? 그거를 프레임을 짜는 한국과 미군, 합참과 연합사가 공이 짤 때 방어와 공격을 하고 그 데프콘 격상에 따른 각 부대의 자기가 훈련해야 할 과업이 평상시에 임무로 나눠져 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상입니다.